Hey, come on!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2022 한국산업대전이 열리고 있는 일산 킨텍스 현장입니다. 미래기술과의 만남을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전시에서 참가기업 프로토텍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본인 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프로토텍 영업사원 안치선 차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장님.
네, 안녕하세요.
프로토텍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회사는요, 우선은 3D 프린터 판매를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금속부터 비금속 3D 프린터뿐만 아니라 그 3차원 스캐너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이제 외주 제작 서비스라든지 뭐 정부 사업 같은 경우도 같이 하고 있는 total 3D 프린터 솔루션 기업입니다.
네, 3D total solution 기업이라고 하셨는데 이번 전시에서 살펴볼 수 있는 주력 제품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열가소성 수지를 이용해 가지고요, 이런 목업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게 되었었는데요.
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생산 현장에서 쓸 수 있는 이런 금형이라든지 그런 지그들도 만들 수가 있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은 여러 재료들을 확인해 가지고 이렇게 실사 형태의 제품들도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연질 재료거든요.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또 섬세하게 다양한 재료로 만들 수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상품들의 또 특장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걸 꼽아주시나요?
아, 네네. 예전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한 가지 재료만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세 가지 재료, 다섯 가지 재료, 일곱 가지 재료들을 혼합해 가지고요. 아까 보셨던 그런 손 모양이라든지 뭐 디자인 목업적으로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좀 다양성이 대해 좀 증가했습니다. 네.
그럼 그렇게 다양성이 증가한 만큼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도 궁금해집니다.
네. 지금 정부나 많은 기업에서 3D 프린터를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토탈 솔루션 기업으로서 그 사업의 여러 분야에서 잘 활용할 수 있게 많은 지원과 서비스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2022 한국산업대전에서 프로토텍 만나봤습니다.